넌 바르게만 안 하면 뭐 할래? 죽음은 달달하다 몸뚱이는 아쉽다 하겠지만 너의 죽음은 시험지이다. 공부는 너의 숙제는 다 했는가? 마지막 소원 있다는 것은 너의 갖춤의 공부 탁함들의 숙제 다 못했다 아쉽다 에서 나온다. 이렇게 피눈물이 나는데도 이 천기 나오는 구멍 잇목 구멍은 밥을 땡긴다. 이런 젠장 뭐지? 널 돈을 주면 넌 너희 것 갖춘 공부 숙제 탁함 한업 병치료 다 못하고 살다 죽는다. 아픔들 그 속에 무엇이 아픔을 만들어냈는지 그것을 연구 핵심 찾아라. 사고가 났다. 사고 속에 너가 무엇이 잘 못 앞에 현대 무엇이 몰랐어. 사고가 났다. 폭행당했다. 넌 폭행 속에서 넌 무엇을 잘못을 했어. 너가 알고 찾는 일 해야 한다. 성추행 살인 당했다. 겪고 나면서 너의 원인 무엇 때문에를 찾으라고 세상에서 환경을 주었다 찾으고. 이렇게 넌 신용이 있으면 상대를 속 편하게 한다. 아픔 슬픔 고통들이 갑이다. 넌 의린 넌 다 알고 바르게 연구 공부하면 널 살려주신다. 힘들다. 넌 왜 힘들다 할 정도로 힘들다가 왜 만들어. 넌 무엇이 이렇게 힘들다고 했는지 찾기. 세상은 바른 세상 돌아가는데 넌 거기 속도에 맞춰서 같이 못했어. 아픔들이 온다. 너가 아픔들이 힘든 일들이 있다면 넌 입을 닫고 고요하게 집중 이후 찾아라. 제사하면 귀신들의 통로이다. 잘 살면 널 시험지 숙제 검사받는 곳이다. 30%, 70%, 100% 너의 하고 숙제 갖춤 연구한 일들 빛나게 삼인간들의 상태 세상 모두. 누구나 지식 세상에서 살고 있다. 인터넷 속에 다 진리 지식 넣어놓았다. 지식 70% 사이면 넌 진리를 먹어야 한다. 너가 너의 몸 환경 직접 너가 찾는 것이 진리이다. 진리는 누구도 대신해서 나 아닌 상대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진리는 너가 해야 한다. 계산 들어가면 수행 공부 끝이다. 계산은 답을 냈다 맞다 안 맞다 했다. 앞이 안 보인다. 의리다. 인간은 듣고 공부하고 내공이 생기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보인다 치고 활동한다. 계산 정지 멈추고 욕심내면 이탈한다. 모두 무식하다. 새로 다시 무식한 사람들에게 재판받는다. 초발심은 갖춤하겠다고 한 것들에 약속한 것을 노력하여 변함없이 그 상태 그대로 있다. 넌 모두 너에게 찾고자 하는 것들이 모두 다 있다. 넌 무식하면 욕심들이 널 모두 안 보인다. 가랑비가 미세하게 부정은 넌 큰 부정으로 만들어내고 있다. 표시 세상에 표출 못하고 어둠 속. 이렇게 바르게 못 살고 지내온 시간들 속에 넌 감사합니다. 바르게살겠습니다. 했겠는가? 진리는 모두 너의 몸속에 환경, 사회, 나라, 인류에 다 있다. 없다고 하지 말고 바르게 쓰면 된다. 영혼, 비물질, 영성, 인간 보고 느끼고 들리고가 다른 방법으로 알 수 있게 해주신다. 있고 없고. 내가 공부 갖춤은 안 진리가 들어와 있는 내 몸속이 영성을 본다. 4차원 속 본다.
비물질 세상 볼 수 있다. 너의 갖춤의 지식진리 재료들의 갖춤 얼마나 있느냐의 질량 다르다. 지구에 스승님들이 있다. 지구인간들 탁하다. 인간들이 바르게 못 살고 있다. 상태. 상대 사람의 몸이 탁하면 바르게 공부 영성 깨끗이 못 받아 바르게 알 수가 없다. 상대 몸이 늙은 질병 통증 탁함들 있는 몸으로 바르게 영성 4차원 세계 볼 수가 없다. 오타가 났다. 영성 4차원 세계 연결되어 연구 공부하는 상태일 때 오타가 나온다. 오타가 나온 사람들은 직접 자신 직접 공부한 사람들이다. 밀도 있다 없다 따라 넌 사용하고 작품 만들고 못하고 밀도에 따라 너의 힘이다. 개인 공부 갖춤 사람들은 자신의 과거와 비교를 할 때 30% 영성 과거 갖춤 70% 질량들이다. 도반님들의 갖춤이 더딜 때 진리 영상 들으면 한 개 이해가 되면서 넌 더 갖춤들한다. 알면 먹고 모르면 못 먹는다. 너의 평일 갖춤에 너의 상태 노력 직접 한 진리 갖춤의 용량. 천지 쪼개져 대자연 분리되었다. 탁함들의 인이 활동 운영하는 일꾼들이 탁하게 했다. 천지인 원래 하나 같은 한 개였다. 분리되어도 천지인이다. 50천억 개 있다 해도 천지인이다. 100개 종류 색 모양 냄새 느낌 감각 센서 프로그램 AI 인간 영성영혼 5만 가지 영성인간 환경들 1000개 만개 있다 해도 각각 한 개 한 개들이 천지인이다. 인이 직접 사용한다. 인기 혼자 활동 못한다. 천지인이다. 지구도 천지인이다. 대접받고자 하는 자는 못난 놈이다. 앞으로 힘들어진다. 엄마를 애인이라고 연애라고 한다. 파자보고 짜장이라고. 대접받고자 하는 자는 위험하게 인간들에게 고통을 준다. 상대도 같다는 것을 모른 앞을 모른다. 부모가 공짜 사랑 인기 재료들이 있다고. 이기적으로 먹고 다음을 못하고 먹고 죽기만 한다. 세상 피해족구이다. 다음 태어날 때 상대로 반대 환경에 태어나 한 만큼 피해 아픔 받고 공부한다. 지구 우주는 천지인이다. 4.0 비물질 누구나 모두 매우 같이 언젠간 만났어 모인다. 세계 4차영차 세계 갖춤 알고 간다. 속도 시간 싸움이다. 백화점 장 보고 왔어. 집에서 맛있게 먹고 쓰레기 나오고 버리고 다시 환경 속에서 다시 가정으로. 재료들이 들어와야 들리고 알고 보이고 한다. 넌 고통이 왔다 왜? 너가 고통스러운지 너가 왜 그렇게 하고 무엇이 이렇게 고통이 왔고 속에 너가 할 수 있고 없고를 분리하여 앞에서 너가 직접 해야 답을 나와 넌 해결 풀 수 있다. 세상은 지혜는 알고 나면 너무 쉽다. 그냥 툭 하고 지나가라. 세상은 필요했어. 어디 부분에서 만들어졌다. 인류 세상 모든 아픔 고통 죽음들은 재료들이다. 알고 가라고. 공부 지식 여러가지 자료들이다. 자료들 다운받으려면 가격을 값을 결제하고 넌 프로그램 다운받아가야 한다. 공짜가 없다. 넌 값을 안 주고 공짜로 했어. 프로그램 값은 너의 노력 갖춤의 공부 너가 직접 하는 것이 가격 결제하는 것이다.
너가 깨끗하면 비물질 진리가 들어온다. 가족과 같은 사상이 맞아야 가족이다. 사상은 자식이 부모 말 들어야 사상이 맞는 것이다. 대자연은 지구를 만들었어. 우리 부족한 인간들 보호해주고 공부 환경을 가져다 주신다. 초발심 공부 재료들이 쌓이면 넌 터지면서 상대 앞이 보인다. 논리의 자식들은 힘이 없다. 진리대자연 천기운 있다. 비물질이 물질 움직인다. 힘이 있다. 일반적인 지식 정보들은 미래가 부족함들은 채워줄 수 없다. 사회, 나라, 인류, 세상활동, 책, 지식들이 넘먹고 천기 받아먹기, 진리 쓸어먹고 바르게 살아간다. 지식 공부, 진리 찾아먹고 지혜가 나온 상태. 진리 갖춤이 없으면 현대 세상 나라에 살기 힘들어진다. 모든 환경들이 날 힘들게 치고 간다. 지식자, 진리자 같이 같은 공간에 지내면 힘들고 융합하면 같이 살아갈 수 있다. 서로 신용에 따라 상대를 믿고 의심하고 말 안 들어준다. 신용 있으면 들어준다. 네가 성공하면 말 다 믿고 들어준다. 주장하면 헤어진다. 내 앞사람들이 내 말 잘 들으면 성공하고 내 말 안 들으면 망한다. 사회, 가정. 나의 말이 들었어. 같이 좋아지고 말 안 듣고 서로 다르게 한다. 힘들어진다. 오늘 하루 진리 알고 바르게 살아가면 성공한 것이다. 넌 지금 성공 알고 지식들 진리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으면 성공, 모르면 없다. 성공. 진리를 먹어야 하는 것은 건강 바르게 세상 가정 나라를 위해서이다. 세상이 존재해야 한다. 바르게 살면 존재하고 잘 못 살면 힘든 세상 혹독 바이러스 고통 먹고. 세상 바르게 진리 존재는 후손들의 공부 환경 지구를 위해서이다. 살인자도 너가 바르게 하면 널 살인 목숨 못 뺏어간다. 너의 진리 에너지 있고 없고. 천목을 매일 먹어줘야 너가 건강하다. 인류가 건강하다. 고통받을래? 상대 말 듣고 존중할래? 세상 고통은 어릴 때부터 부모, 선생, 친구, 지인, 친구 말 안 들었어. 넌 지금 이기적 무식하다. 지금 매일 공부 안 하면 넌 늙어 목숨 걸고 배팅찐 공부해야 한다. 깨끗하게 못하면 죽음이다. 이렇게 생활의 진리 지식들 모두 주었다 주고 모두 떠나 주의 없다. 넌 실패했다. 직업, 학교, 회사, 기업 모두 모이는 곳에 지식재료 창고이다. 가써있다. 모두 흡수답 없이. 경험 이해 지식 없다. 넌 사회에 나오면 모두 희생양의 을이다. 먹고만 살고 있다. 지식만 30% 필요하고. 갑으로 살고 넌 진리 지식 갖춤 있는 70% 있는 사람에게 재물 사람 모두 갖다 준다. 영어 가난한 불쌍한 이다. 유럽 단순한 사람들 표현법이다. 지리를 모른다. 일반 지식은 앞역사 조상책 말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지식이 을 논리이다. 내공이 없다. 물질은 빛이 난다. 비물질은 물질들 이용 사용한다. 진리 내공 물리 일어나면 살아있는 비물질 내공은 진리이다. 자연의 법칙은 진리 천기 기운이다.
대자연 기운은 우리가 대신일 때 천기 바다 기운 운영된다. 구멍이 많으면 소리가 크다. 깡통이 소리가 크다. 지구의 빛은 물질들이다. 비물질 우리가 되어 사용하는 비물질들은 천만배 확장된다. 지구 중력의 힘이다. 물질. 내공은 진리 지식을 들어 내 몸속으로 통했어 들어와 나의 영혼 속에 내공 진리들이 쌓인다. 천복은 네가 직접 스스로 연구한 지식들 공부 때에 맞춰 하고 있는 것이다. 어릴 때 궁금증들이 진리가 들어오고 노력 후 들어오면 넌 모두 연결되어 미래가 보인다. 밀도가 있어야 앞이 보인다. 미래가 보인다. 천신이 되어간다. 지구에 나오고 생산된 것들 먹고 있다. 탁한 것을 먹고 있는 몸이 죄이다. 물질은 죄인이다. 지구 탁한 무게들이 오는 곳이다. 일반 지식은 굶고 뭉친다. 진리는 여여하여 우주까지 통한다. 우리의 빛은 물질이다. 영혼은 빛 물질보다 속도가 1000배 이상 만배 1000배 속도보다 빠르다. 우주 환경에 살아가는 인간의 영혼들은 5만 광년에 1초 만에 갈 수 있는 것이다. 물질은 빛이 있다. 비물질은 물질을 움직인다. 인간이 공부 움직인다 것처럼.
I think it's over.